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대전의 hit place 소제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소제동은 과거와 현재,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곳으로 많은 대전 시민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소제동에 자리한 다양한 공간 중에서도 오늘 둘러볼 곳은 바로 대전 전통나래관입니다. 대전 전통나래관은 소중한 무형유산을 이어나가고 있는 무형문화재 전승자들이 체계적인 전승과 현시대의 진흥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의미 있는 문화공간입니다. 전통나래관은 전시와 교육은 물론 지역의 문화유산을 활용한 행사까지 진행할 수 있는 공간들이 일 층부터 오 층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일 층은 안내데스크와 나래관을 운영하는 운영사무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개관한 전통나래관은 대전 무형문화재 보유자의 전승을 위한 기능공간의 조성과 대전 시민들이 지역의 문화를 향유할 수 있도록 상설전시, 기획전시, 전수교육 및 체험교육, 문화행사 기획 및 진행 등 다채로운 문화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 층 상설전시실입니다. 상설전시실에서는 대전광역시가 지정한 대전 무형문화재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대전 무형문화재 열한 종목의 작품과 도구들, 장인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지역 고유의 전통문화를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상설 전시실을 둘러보면 대전시의 무형문화재를 한자리에서 마주할 수 있습니다. 삼 층 기획전시실에서는 상설 전시실과는 또 다른 느낌의 전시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체험형 전시를 통해 무형문화재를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획전시실에서 개최하는 기획전은 다른 지역과의 연계를 통해 대전 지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다양한 무형문화재들을 만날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 층과 오 층에서는 전수교육을 위한 전수교육실과 다목적 강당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수교육실과 강당에서는 불상조각장, 소막장, 단청장, 악기장, 초고장, 송순주까지 총 여섯 종목 일곱 개 프로그램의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전통나래관에서 진행하는 전수교육은 지역에 관계없이 대한민국 국적의 성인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통나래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대전 전통나래관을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대전문화재단 홈페이지와 공식 인스타그램을 참고해주세요.